예수를 밀어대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원래 마가복음 오 장 사십삼 절까지 이어져 있지만 저는 오늘 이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을 중심으로 본문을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두 이야기가 함께 실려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딸을 살려주신 이야기, 그리고 또 하나는 오랫동안 혈루병을 앓고 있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고 병이 낫게 된 이야기입니다. 이 두 이야기는, 어, 단순하게 그냥 나란히 배열되어 있지 않고요. 하나의 사건 안에 또 하나의 사건이 들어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야이로의 딸 이야기로 시작해서 혈루병 걸린 여인 이야기가 중간에 나오고 다시 야이로의 딸 이야기로 마무리되는 액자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마가복음뿐 아니라 마태복음에서도 그리고 누가복음에서도 이렇게 독특하게 연결된 액자 구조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복음서에서 이렇게 연결된 형태로 두 이야기를 보존하고 있다는 것은 각각의 사건에서 말하고 있는 메시지 그 자체도 중요하지만 이 두 사건을 연결함으로써 말하고 싶은 것도 분명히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얼핏 보면 야이로의 딸과 혈루병 걸린 여인 이야기는 공통점을 가지고 본문이 엮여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일단 둘 다 치유의 대상이 여성이라는 점에서 일치하죠. 여성이라는 공통점이 뭐 공통점 축에나 들 수 있겠냐 싶으시겠지만 마가복음 전체에서 여성 치유 기적 사건은 딱 이 두 사건밖에 없거든요. 마가복음 일 장에서 예수님이 베드로의 장모를 고쳐주시는 이야기가 나오긴 하지만 그 이야기는 간단하게 지나가는 에피소드 정도이고 또 단순한 열병을 고쳐주신 것이어서 치유 기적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합니다. 그리고 십이라는 숫자가 또 하나의 공통점이기도 한데요. 오늘 본문은 꼭 집어서 야이로의 딸이, 어, 열두 살이었다고 정확히 밝히고 또 혈루병 걸린 여인이 병으로 고통받아온 세월도 꼭 집어서 십이 년 동안이라고 하면서 두 이야기의 연결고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성 치유 기적 그리고 십이라는 숫자로 두 이야기가 무언가 공통점을 가지고 묶여 있는 듯 보이지만 제 생각에는 사실 이 두 이야기는 매우 상반된 인물을 등장시키면서 그들의 대비를 통해서 메시지를 전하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본문을 한번 볼까요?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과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을 비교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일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배를 타고 맞은편으로 건너가시니 큰 무리가 예수께로 모여들었다. 예수께서 바닷가에 계시는데 회당장 가운데서 야이로라고 하는 사람이 찾아와서 예수를 뵙고 그 발 아래 엎드려서 간곡히 청하였다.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습니다. 오셔서 그 아이에게 손을 얹어 고쳐주시고 살려주십시오. 예수께서 배를 타고 맞은편으로 다시 건너가시니 라고 본문이 시작되고 있는데요. 이 바로 앞에는 예수님이 거라사 지방에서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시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외에 어, 군대 귀신이 돼지떼들에게 들어가서 물에 빠져 죽은 사건이 있잖아요. 바로 그 일 뒤에 오늘 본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큰 권능을 행하셔서 사람들이 모두 크게 놀라는 상황의 이 연속선 상에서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건너오실 때 큰 무리가 물어, 모여들고 있는 그 모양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큰 무리에 둘러싸여 계실 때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 앞으로 나옵니다. 야이로라는 이름 자체가 그가 깨어나다, 교화하다 이런 좋은 뜻을 가진 이름이고요. 당시 회당장이라는 직책은 다른 이들에게 매우 존경받는 직책이었어요. 예루살렘 성전이 온 유대의 종교뿐 아니라 경제, 사회 모든 것의 중심이었다면 지역사회의 중심은 바로 이 회당이었고요. 회당장은 종교적 업무뿐 아니라 갈등이나 뭐 소송에 대한 중재와 판결 같은 일도 행했기 때문에 어, 회당장은 모두에게 인정받는 사람만이 될 수 있었던 직책이었습니다. 그러니 회당장 야이로라는 이 짧은 소개말은 사실 그 안에 많은 것을 시사하고 있고요. 야이로는 많은 사람들의 존경과 관심을 끄는 사람으로 지금 무대 한가운데에 완전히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이런 훌륭한 야이로가 자신이 사랑하는 어린 딸 때문에 사람들이 가득 모여있는 앞에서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있는 거예요. 야이로의 이런 모습을 본 많은 사람들은 야이로와 그의 딸을 향한 애정과 관심이 완전히 극대화되면서 집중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야이로의 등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곧 이어서 야이로와는 대조적인 한 여인이 소개됩니다. 마가복음 이십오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런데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아온 여자가 있었다. 여러 의사에게 보이면서 고생도 많이 하고 재산도 다 없앴으나 아무 효력이 없었고 상태는 더 악화되었다. 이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서 뒤에서 무리 가운데로 끼어들어와서는 예수의 옷에 손을 대었다. 그 여자는 내가 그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하여도 나을 터인데 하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래서 곧 출혈의 근원이 마르니 그 여자는 몸이 나은 것을 느꼈다. 자, 이 여인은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아온 여자라고 소개되고 있습니다. 혈루증이라고 번역된 피를 흘리다라는 이 표현은 레위기 십오 장 이십오 절의 표현과 아주 동일한 표현입니다. 레위기 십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어, 어떤 여자가 자기 몸이 월경 기간이 아닌데도 여러 날 동안 줄곧 피를 흘리거나 월경 기간이 끝났는데도 줄곧 피를 흘리면 피가 흐르는 기, 그 기간 동안 그 여자는 부정하다. 몸이 불결한 때와 같이 이 기간에도 그 여자는 부정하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어지는 구절에서 이렇게 피를 흘리는 여인이 누운 자리도 앉은 자리도 다 부정하다고 하면서 이런 여인과 직접 접촉하는 것은 물론 이런 여인이 누운 자리나 앉은 자리에도 닿으면 안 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여인은 병을 앓고 있던 십이 년 동안 내내 사람들로부터 거부당하고 사회로부터 소외되어 왔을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이 병을 치료하고 싶어서 여기저기 다 찾아다니다가 재산도 탕진했다고 하니 이제 병도 들고 먹고 살 길도 막막한 완전히 벼랑 끝에 내몰린 상태인 거죠. 초대교회 역사가인 유세비우스는 이 여인이 아마도 베로니카라는 이름의 이방 여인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기도 했는데요. 그가 이렇게 주장하는 근거는 사실 정확히는 없지만 만약에 그렇다면 이 여인의 상황은 유대 여인인 것보다 더욱 좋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여인은 자신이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너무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최대한 자신을 감추고 무리 가운데로 끼어듭니다. 사람들이 가득 모여서 지켜보는 가운데 딱 누가 봐도 주인공인 것처럼 드라마틱하게 등장했던 야이로와는 달리 이 여인은 매우 위축된 상태로 무슨 비밀 작전 수행하듯이 은밀하게 예수님께 접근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예수님께 다가오는 두 사람의 모습은 매우 다릅니다. 이것은 아마도 어, 존경받는 유대 남자와 불결하다고 거부당해온 유, 어, 여인, 이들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이 매우 달랐기 때문일 것입니다.
야이로와 혈루병 걸린 여인이 이렇게 완전히 대조적으로 보인다 하더라도 오늘 본문은 강자와 약자의 대비를 하고 싶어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야이로 또한 목숨이 위태로운 딸의 아버지로서 오늘 약자의 간절한 심정으로 본문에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대비가 어떻게 보이냐 하면요. 음, 우리 주변의 약자들의 두 모습, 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약자와 타인의 도움조차 받지 못하는 혐오 집단으로 분류되는 약자의 대비로 보여집니다. 기독교인들은 약자를 돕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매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들은 주변의 약자들을 돌보려고 여러 자선 활동들을 많이 펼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약자를 조건 없이 다 돌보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끊임없이 주변의 약자들을 구분하면서 자기들이 기꺼이 도움을 주고 싶어하는 약자들을 골라내고 자신들의 잣대로 도움을 줄 수 없다고 판단되는 약자들을 혐오 집단으로 범주화하곤 합니다. 주로 종교적인 이유를 들어서 약자들 중에서 부정한 약자를 골라내어 분류해 놓곤 하죠. 지난주 예배 후에 선교 특강이 있었잖아요. 그 강의 중에 홍주민 목사님께서 지금 한국에 와 있는 난민들의 상황에 대해 알려주시면서 유럽 평균, 어, 난민 인정률이 삼십오 퍼센트인데 우리나라 난민 인정률이 일 퍼센트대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너무 놀라가지고 자료를 찾아봤더니 이런 그래프가 있더라고요. 이천십구 년 난민 인정률이 불과 영 점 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난민을 받을 준비가 전혀 안 되어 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인프라 구축의 문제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그래프는 이 문제가 인프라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인프라의 문제라기보다는 난민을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결연한 의지가 보이는 <laughs> 그래프입니다. 저는 혹시라도 그 의지를 기독교인들이 부추기는 것일까 봐 매우 두렵습니다. 기억나세요? 이천십팔 년도에 제주도에 예멘 난민들 오백 명이 체류하고 있던 그때에 종교적인 이유로 난민 수용을 거부하면서 교회 이름으로 뭐 난민 아웃 이런 피켓을 들고 거리로 뛰쳐나오고 그리고 청와대에 청원을 넣기도 하고 그랬었잖아요.
그때는 제가 그 새맘의 그 우리 아이들에게 설교를 하는 교육 전도사로 있던 시절이었는데 아이들과 이 상황을 같이 나누고 아이들과 함께 그림 편지를 좀 만들어 보았었어요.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때 그림 편지가 생각나서 찾아봤는데 저 혼자 보기 너무 아까운 거죠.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좀 보고 싶어서 제가 몇 장만, 그중에서 몇 장만 좀 가져와 봤는데요. 자, 이런 그림을 아이들이 그렸어요. 어, 어떤 것 같으세요? 우리는 이렇게 품이 넓어 다 들어와도 돼. 이만큼의 숫자를 우리가 다 포용할 수 있으니 어서, 할 수 있으니 어서 와, 웰컴이야. 거의 이렇게, 이렇게 그린 그림인 거죠. 자, 그리고 이 그림은 어때요? 이 그림은 음, 너를 사랑해, 환영해. 내가 집도 주고 돈도 주고 옷도 주고 음식도 주고 선물도 줄게. <laughs> 이런 그림이에요. 자, 또 이거는 어, 이렇게 달이 변하면서 이렇게 세월이 오래도록 지나도 나는 일 층, 너는 이 층 이렇게 살면서 이렇게 지내면 되지. 땅이 좁다고 그게 무슨 문제야? 아래 위층에 살자. 뭐 이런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 이제 말풍선처럼 보이는 저것은 제가 그때 따라 헤이분이라는 인사말을 적어주었더니 그걸 얼추 이렇게 그렸는데 아, 음, 음, 뭐 비스듬합니다. 네, 아무튼. 그리고 또 이런 그림도 있었어요. 어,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뛰노는 그런 것을 그린 거고, 하늘도 웃고 땅도 웃는 이 그림, 이런 것을 저희들이 제주도의 어떤 바람을 통해서 난민들에게 직접 전달을 했더랬습니다. 우리 어른들이 이 아이들이 이해하는 샬롬의 백분의 일만큼만 알고 실천을 해도 세상은 훨씬 따뜻한 곳이 될 것 같아요. 사실 음, 좀 전에 앞에서 본 그 두 본문 있잖아요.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그리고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 이 사이에는 매우 중요한 한 구절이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는 무리들의 모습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큰 무리가 뒤따라오면서 예수를 밀어댔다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아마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야이로의 딸을 고쳐주시는 그 현장을 목격하기 위해서 서로 앞다투어 가는 그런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복음서의 수많은 무리들이 항상 등장하지만 이렇게 밀어댔다라는 표현은 오직 여기에만 적혀있는 표현이에요. 정말 독특한 표현이에요. 어쩌면 오늘날 반이슬람, 반난민 정서를 부추기는 사람들이 바로 이렇게 예수를 밀어대는 사람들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자기들 멋대로 기독교를 배타적인 종교로 만들어버리고 자기들이 확신하고 있는 신념대로 기독교를 끌고 가는 모양새가 마치 자기가 가는 길로 예수를 밀쳐대는 사람들과 똑같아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져서 예수님을 멈추게 한 여인은 그 무리가 가는 길을 방해하는 훼방꾼처럼만 보일 뿐이죠. 이 길로 가고 있는데, 이 길로 가야 하는데 질서를 무너뜨리고 방해하는 그런 존재로만 보일 뿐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옷자락에 손을 댄 사람을 찾으실 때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어, 도대체 예수님 왜 저러실까? 그냥 가던 길이나 빨리 갔으면 좋겠다. 이 아이를 살려야 되는데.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은 굳이 굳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고 이미 병이 나은 그 여인을 찾아내고 그 여인을 무리 앞에 세우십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삼 절입니다. 그 여자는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알므로 두려워하여 떨면서 예수께로 나와 엎드려서 사실대로 다 말하였다. 오늘 본문의 처음에는 많은 무리들 가운데 야이로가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렸지만 이제는 여인이 예수님 발 아래 엎드려 있습니다. 예수님은 굳이 이 여인을 사람들 가운데 세우셨습니다. 사람들이 거부하고 상대해주지 않았던 그 여인을 굳이 찾아내셔서 보이지 않던 그 여인을 보이는 존재로 만들어 주십니다. 오늘 본문은 혈루병 걸린 여인만 중요하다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야이로의 간청도 들어주시고 야이로의 딸도 고쳐주시고 그리고 혈루병 걸린 여인도 낫게 하십니다. 곤경에 처한 모든 이들의 상황을 고치시고 회복해 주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다만 오늘 본문은 우리가 놓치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복음서 기자의 이 액자 구조 안에 잘 표현이 되고 있다고 생각, 생각됩니다. 야이로의 딸이 죽음으로부터 다시 살아나는 그 놀라운 기적으로 완벽한 결말을 말하기 전에, 그 전에 예수님 뒤에서 겨우 옷자락을 만지는 것만 할 수 있었던 한 여인의 이야기를 가지고 와서 중심에 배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가는요, 야이로와 그의 딸에 대해서는 자세한 부연 설명을 생략하고 있지만 혈루병 걸린 여인에 대해서는 그 여인의 과거와 현재 상황에 대해서 매우 자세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무리들의 관심은 야이로와 그 딸에게만 집중되어 있지만 성서는 우리에게 그와 반대되는 관점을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개인의 종말이나 인류의 종말이나 뭐 전 세상의 종말이나 그 종말의 때에 우리 자신이 신 앞에 서게 될 것을 분명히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이슬람으로부터 성소수자들로부터 교회를 지키는 일에 제가 최선을 다했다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되기보다는 무리들 가운데 소외된 모든 소수자들이 존중받으면서 살아가는 그 세상이 되도록 제가 조금은 힘썼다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요즘 우리에게 난민 문제가 크게 이슈가 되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이슈가 되고 있는 사회 문제를 적용해야 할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지만 오늘 예수를 밀어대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여론도 사람들을 이리저리 밀어대면서 우리의 관심을 조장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슈가 되지 못하고 있는 무수한 약자들이 더욱 소외되어 가고 있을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난민 이야기를 다루게 되었습니다. 비단 난민뿐 아니라 오늘 지금 우리 여론 뒤에 가려져 있는 무수히 많은 약자들을 우리가 애써서 끄집어내어서 기억하면서 특히 교회가 앞장서서 내몰아서 소외시키고 있는 사람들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이들에게 구원의 손길을 내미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닮아가야 하는 저희들이지만 저희는 자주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구분하고 선을 긋고 소외시키려고 합니다. 도움을 줄 대상과 도움을 주지 말아야 할 대상을 우리가 정하고 예수, 예수님을 밀쳐대면서 예수님께 다가서는 이들을 막아섭니다. 주님, 저희가 주님의 구원을 가리는 사람이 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 이 비정한 세상에서 고통받는 모든 이들에게 차별하지 않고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우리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행할 힘을, 행할 힘을 저희에게 허락해 주시고 저희를 조금씩 이끌어 주십시오. 모든 이들에게 구원의 손길을 내미시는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